잘 못 자라는데 여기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생존율을 가질 수 있고요.
어.
그리고 무엇보다도 농약을 안 칩니다. 예, 예, 그렇습니다.
무농약. 아, 좋습니다. 어, 공장에서 재배된 인삼 저 한번 맛봐도 될까요?
아, 예, 한번 보시죠. 예, 뿌리 한번 보시죠. 네, 예, 예, 예.
뿌리요?
요렇게 보시면 이렇게
어! 어, 어, 이거 다 뿌리예요? 우와, 신기해. 어.
아마 좀 맛이 괜찮으실 겁니다. 오늘 한번 드셔보시죠.
어, 인삼. 제가 화끈하게 먹어보겠습니다.
잎까지 드시는 겁니다.
뿌리에 이어 잎까지 맛을 봤는데요. 어찌나 쓴지 할 말을 잃었습니다.
제가 먹어보니까 이 뿌리는 일반 인삼보다 조금 더 약, 약하게 쓰거나 아니면 좀 담백하거든요.
음.
근데 이게 잎이 너무 써요. 써도 너무 써.
네, 그 인삼 뿌리보다 그 유용 사포닌 성분이 잎 쪽에 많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잎이 많이 쓴 게 확실합니다. 예.
어, 그럼 더 건강에 좋아지는 건가요?
예, 맞습니다. 이 피부 주름 개선이나 이런 쪽에 아주 좋습니다.
헉, 피부 주름? 저 좀 오늘 펴지겠는데요, 이거?
네. <laughs>
이곳에서는 인삼을 수경재배 형태로 키우고 있었는데요. 일반 땅에서 자라는 인삼과 영양성분의 차이는 없을까 궁금했습니다.
그 일단 노지 인삼하고 저희들 공장 인삼하고 차이점은, 첫 번째는 그 동일 연령대의 노지 인삼하고 저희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 진세노사이드 함유량이, 그러니까 사포닌이죠. 사포닌 함유량이 노지 그 인삼보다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많습니다.
이런 장점을 살리기 위해 현재는 다양한 제품 연구에도 한창, 인삼주를 비롯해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 등으로도 개발 중입니다. 식물공장에서는 수인삼뿐만 아니라 팽이버섯도 키우고 있었는데요.
이야, 대표님, 제가 이 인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팽이버섯까지 있네요.
네. 네네.
근데 이 팽이버섯 제가 맛을 한번 봐도 될까요?
아, 예. 요게 저희들이 지금 생산한 팽이버섯입니다. 이거 한번 드셔보시죠.
어, 네.
어이, 자.
이야, 제가 팽이버섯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팽이버섯 맛 궁금하시죠?
음, 어머, 씹히는 소리 들리세요? 사각사각거리는데 쫄깃쫄깃하고 제가 생각지 못했는데 버섯이 단맛이 나요. 아, 근데 제가 사실 이게 노지에서 자란 게 아니라서 사실 식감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.
어, 노지버섯은 그 중국에서도 나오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식감도 부드럽고 그리고 또 영양 성분도 훨씬 좋습니다.
식물공장은 팽이버섯을 비롯해 딸기, 쌈채소 등 다양한 식물을 키울 수 있는데요. 사계절 내내 계획 생산이 가능하고 품질이 균일하다는 게 장점, 미래형 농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공장 내부가 제 키의 서너 배는 좋게 될 만큼 높더라고요.
야, 정말 높아요, 지금.
네네.
저는 저기 손도 안 닿는데 저런 데는 어떻게 사다리 같은 걸 타고 올라가서 작업하시나요?
네. 아니요, 여기서는 그 식물공장 생육관리 로봇이라고 로봇을 이용해서 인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
헉, 아니, 로봇이요?
네네.
아니, 로봇이 어디 있다는 거죠, 지금?
네, 저기 보시는 것처럼 저 생육관리 로봇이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.
이 로봇은 식물 생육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데요. 첨단 유리온실이나 공장형 식물 생산 시설의 작업 공정에 투입돼 사람 대신 작업을 수행, 청정하고 고능률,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거기다 공장 밖이나 사무실 어디에서도 제어 시스템을 이용, 농민들이 쉽고 편안하게 이 공장을 관리할 수 있어서 노동력 절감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아니, 로봇이 정말 신기하게 생겼는데 저 안에는 어떤 장치가 지금 들어있는 거예요?
네네. 예, 여기 저 로봇에는 저 인삼이 최적으로 자랄 수 있는 환경을 관리해 줄 수 있는 환경관리 센서, 예, 요쪽이 또 들어있고요.
오.
그리고 또 지금 식물이 자라고 있는 저 베드를 저희들이 그 정식 심을 때하고 수확할 때 어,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 있습니다.
인삼에 양액을 공급하는 작업도 마찬가지. 필요한 양과 시간을 입력하면 로봇이 자동으로 양액을 공급하는데요. 노동력 절감과 함께 친환경 농산물을 수확할 수 있어 그야말로 농촌계의 혁명, 미래형 농업 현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
제가 오늘 여기에 와보니까 미래의 농업의 모습을 제대로 보고 가는 것 같은데, 아, 우리 대표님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어요?
그 농업을 단순히 농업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고 부가가치가 높고 그리고 생산량이 높은 걸 해야 되는데 그 방편 중에 하나가 식물 공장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그 식물 공장에 대해서 미래 산업으로서 그분들한테, 우리 부산에 계시는 기업인들한테 소개를 했는데 그분들이 적극적인